어? 이거 뭐지?
어, 뭐야?
어?
오, 씨발!
뭐야?
살려줘!
저거 뭐야?
어?
어? 어?
오, 뭐야, 뭐야, 뭐야?
어? 어? 어?
오, 어, 씨발, 무섭다!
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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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?
씨발, 뭐,
야, 저게 뭐야? 저게 뭐야? 저게 뭐야?
아, 씨발, 아파. 야, 문 열어라, 찐따야.
야, 문 열어, 문 열어, 문 열어.
아, 뭐야, 이거.
도망쳐.
와, 이 찐따 뭐야, 저게.
아, 씨발!
와, 씨발.
오케이, 오케이.
야, 일단 괴물 뭐 있는지 알았다. 무섭지 않다 이제.
어, 찐딴데? 그냥 아우원인데?
맞긴 해.
나 손전등 한번 구해보고.
나는 그냥 지금 뛰어내려.
어, 뭐지 찐따?
아!
뭐야?
오?
죽었어?
에?
이씨. 아.
벌써 죽었다고?
어떤 새끼 뛰어내리지 않았어?
어, 아. 오, 그니까.
뭐지?
<laughs>
아니 뭐야 씨발. 003 어디 갔어? <laughs> 아니 씨발 어디 갔어?
아니,
한 두 개? 두 개 정도만 파밍해서 넣어둘까?
큰 나사 있는데?
어, 나사 있다.
얘 이렇게 죽고.
오케이.
뭐야, 각자 하나씩 들고 그냥 톡 들래?
그럴까?
아! 어, 씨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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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씨발.
오!
오예, 씨발.
오!
오예, 이상한 거 봤어, 이상한 거 봤어.
뭐 봤어, 뭐 봤어?
오예, 씨발, 뭐 이상한 애벌레 같은 게 기어다녔어.
나도 봤어.
에, 탈출할까? 30원만 먹고 나가는 거야.
오케이, 오케이. <laughs> 탈출해, 탈출해.
자, 가자. 마룡이는?
오? 데리고 올까?
아, 일단은 30원 넣어놔. 일단 30원 넣어놔. 김민서 30원 들고 와 있지.
그 와룡이가 있잖아.
아니, 씨발, 와룡이가 있다고?
<laughs>
뭐야, 우리 버러지 1, 2였다고? Oh shit, 거미 있네. Oh fucking man. Oh shit, fucking.
그러니까 안 좆되겠는데. 어?
Oh shit, oh shit, 뭐야? 야, 거미 있네, 거미 있는데?
도망가.
오! 오, 씨발.
야, 가위바위보 지는 사람이 하기로 하자.
오케이.
슬래시로, 슬래시를 하면 가위바위보 칠 수 있거든요.
오케이. 이게 되네?
자, 가위바위보!
야, 입력이 안 돼.
오케이, 마룡이가 안 냈다.
오잉? 갔다 온다.
이거 직진해야 되는 거 아님? 오? 오?
오!
오? 오?
오!
오?
오!
오?
오!
오?
오!
오?
오! 왜 와룡이 어떻게 됐어?
오? 마룡이 아직 남아있는 거 아니야?
남아있어.
야, 마루가 살았다.
오, 뭐야, 어떻게 살았어?
아니, 씨발. 어떻게 살아?
아니, 아프진 않아.
너 와룡이 아니지? 너 씨발.
오우씨.
어? 뭐 있어, 뭐 있어?
뭐?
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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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 있어, 뭐 있어, 뭐 있어?
오.
나 못 봤어, 씨발. 못 봤는데?
일단 갔다 와보겠음.
아, 야, 이거 오반데?
기다려, 기다려.
오잉?
Oh shit, oh shit, oh shit, fuck.
아이씨, 뭐가 들어온 거야?
와, 와룡이 뭐야?
아이.
아니, 국민성 혼자 있다고?
아니, 국민.
야, 모두가 망했네?
투표, 투표.
투표해?
<laughs> 민성이 혼자 뭐.
아니, 이 새끼 뭐하지?
민성이 나.
<laughs> 마릉이, <laughs> 아니, 민성이 씨발.
뭐야, 다 뒤진 거야?
<laughs> 존나 웃기네.
아, 출발기.
<laughs>
아니, 슈발 다 언제 뒤졌대? <laughs> 여기 140연 쓰게 해준다, 이거. 삽을 다 살까, 우리?
아, 모두 삽을 들고 있자.
어, 그래, 이게 좀 공격해야 돼.
어, 좀 밝은 데로 가서 그냥 무쌍할까?
그리고 이제 애들 보이면 다 뚜까 패자, 그냥. 우리 찐따들 그냥 너무 괘씸해.
와, 씨, 잠만.
야, 찐따들 죽일게.
오!
어?
씨발, 나 아니야!
아니, 뭐 개소리야.
나 아니야!
아니, 국민성 뭐해?
아우, 씨발! 어쩌라고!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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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멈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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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멈춰.
아, 뒤지고 싶어!
알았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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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았어.
아니, 이거 어떡해.
진정해, 진정해, 진정해.
니들도 저렇게 되고 싶어!
아니야. <laughs>
내가 일부러 한 거 아니야!
오케이, 간다.
들어와!
가자! 들어와, 씨발놈들. 자, 찐따들 집합.
어, 제발 다 들어오세요.
자, 일렬 종대로 해서 해쳐 모입니다. 우리한테 한 대씩 맞습니다. 실시.
어디 갔어?
여기 뭐 이상한 소리 나는데 여기서?
이상한 소리 난다고? 아니, 씨발, 우리도 이상한 소리 낼 수 있어, 씨발.
오, 여기 있다, 여기 있다, 여기 있다, 여기 있다, 여기 뭐 있다, 뭐 있다.
어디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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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, 뭐야, 씨발.
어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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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?
야, 정면에.
죽여, 죽여, 죽여.
어? 어? 뭐야, 이 찐따. 어?
오. 야, 내가 죽으면 내 시체를 찾아와줘.
말도 안 된다, 진짜. 왜 때리?
오케이, 알았어.
으아, 찐따, 여기 있다.
어? 뭐야?
아니, 도망갈까? 이 하남자 새끼.
뭐야, 이 찐따. 찐따 뭐지? 찐따 뭐야, 이 찐따 새끼.
오, 저건데? 뭐야?
존나 맞아야지, 그냥. 씨발, 찐따, 그냥.
병신년. 병신.
어?
야, 누가 날 때렸어.
어? 뭐야. 야, 내가 민서를 닦았어. <laughs>
우리 일단 집에 가자.
오케이. <laughs>
오케이, 성공적이다.
오케이, 가자.
여기도 길 있어.
성공적이야. 야, 근데 왜 괴물이 왜 찐따들밖에 없냐?
근데 우리 뭐 구함?
<laughs> 어?
오!
어?
오?
어?
무거워서 떨어졌다고?
아니, 근데 그렇게 많이 안 먹었는데?
아, 야, 뭐 소리 나는데?
어? 뭔 소리지? 쿵쿵 소리 나는데?
그니까.
야, 뒤에 있다.
야, 잡자.
저기 뒤에 뭐야, 저거?
악어다, 악어.
악어?
악어 이길 수 있냐, 우리가?
오, 바로 앞에, 바로 앞에. 야, 때리자, 때리자.
오케이, 오케이. 가자, 가자, 가자. 백 어택!
대가리 씹년아. 대가리.
누가 뒤졌는데?
뭐야, 김민서 죽음?
또 민서야?
아니, 뭐야, 김민서.
어?
안녕히.
말이 어디 갔냐?
아니, 아까 내가 기지에 물건 셔터시켰는데. 안녕히, 민서 뒤졌어. 어? 야, 앞에 뭐 있어?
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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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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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?
응?
어? 뭐야 씨발. 뭐지?
야, 기지에 뭐 있는데, 씨발? 안 돼?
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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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게 뭐지? 오! 제가 민서. 오! 아 민서 버려, 민서 버려. 오! 민서 버리자, 민서 버려. 아!
오.
아니 씨발 뭐지?
뭐야?
야, 이거 뭐냐?
제대로 보지도 못했네.
와!
오 뭐야?
어?
아니 뭐야?
나 왜 죽은 거야?
아니 이게 이렇게 된다고? 회사한테 따지자.
회사에 뒤지겠다고?
이건 회사한테 따져야 돼.
그래, 씨발년. 가자.
<laughs> 아니 삽이 없는데?
야, 삽 들어. 야, 삽 사, 씨발.
아니 씨발.
죽여, 죽여. 씨발년아.
아니 씨발놈아.
야, 나와봐.
야 이 찐따 새끼야.
어.
오! 오!
삽대질해.
오! 오!
쫄지 마, 씨발. 야.
오, 씨 깜짝이야.
당장 나와, 씨년아. 니가 그러니까,
<laughs> 아니 벨티 엔딩이라고?
벨티 개꿀띠.
<laughs> 벨티 엔딩이라고?
오, 누구야?
<laughs> 존나 웃기네. 오이, 나 엄청 깜짝 놀랐네 처음에. 씨. 아, 나 처음에 엄청 깜짝 놀랐네. 아.